어, 안 된다.
오.
골대, 골대.
몇 개까지 해야 돼?
팔십 개.
아이고.
열다섯, 열여섯.
바보들.
이거는 천하의 이동국이라고 하더라도 이거 이거 세 개를 넣는다고?
와, 거의 발로 자유투하는 거나 마찬가지네.
처음 해보는 거라 한 번에 이렇게 하기는 쉽지 않은 건데.
야, 이거 제시 제아가 보고 있는데.
도전이야? 오케이, 해볼게. 땀은 왜 나지?
어. 어.
이렇게 되면은
뒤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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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려고. 뒤로 돌려고.
뒤로 들어왔잖아.
뒤로 들어올 수 있.
자, 이제 이제 앞으로.
이제
그렇지. 뒤로 넣으니까 앞으로. 뭐.
아니, 운동선수들이 뻔뻔해.
어. 못했단 말은 절대 안 해.
우겨.
아니, 뒤로 넣는 게 더 힘든데.
자, 이제 진짜 도전.
그래.
진짜 도전.
해볼게 한번.
자, 이제
안 먹어 이게. 그치. 그치. 이, 그치. 그치. 인사이드가 맞지?
아니,
아니, 하기 싫으면 안 하면 되잖아.
작은 걸로 하려고. 작은 걸로.
왜 우리 기분 야.
다르다, 레전드. 그냥.
아니, 뭐가 화가 난 거야, 형?
이거는 이거는.
형, 링딩동 링딩동 링딩동
링딩동 링딩동.
중간 중간 약간 작은 걸로 차려고.
빼, 빼. 들어간 거 그거는.
작은 거.
그래.
어제 이제 방향만 맞추면 되겠네.
이게 이게 안 먹어.
와.
야, 잠깐만, 야, 맞지,
아니, 중간 작은 거. 중간 작은 거. 이렇게 이렇게 가야 되니까.
아, 이거 아니야.
요게 이제 요게 이제 공 하나 크기야 거의. 이거 해야 돼요.
완전 클린슛.
어.
이렇게 샥 들어갔어.
와, 이거 한 번만에 들어갈 줄 몰랐네.
아, 한 번만에 들어갔어.
한 번만에 어떻게 들어갔지, 저게?
그러니까 와.
와, 이건 좀 몇 번 걸릴 것 같은데. 해볼게, 도전.
한 번만 해야지.
와. 아, 이걸 이렇게 뛰었어야 되네.
말이 왜 이렇게 많아, 너? 어떻게? 어, 야, 말 진짜 나보다 더 많은 것 같아. 뭐가 쪼글쪼글쪼글.
불안하니까.
내가 여기
얼굴, 얼굴? 어.
어, 딱 들어가겠는데.
얼굴.
수, 자, 이수근의 안면 슛.
일로 들어오면 되는 거야. 오케이.
아, 골키퍼가 있다고
자,
그렇지.
생각해야 되는 거야.
다르지.
그렇구나.
이쪽을 더 보고 말아.
형 좀 앞, 좀, 좀 앞으로 더 와줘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어. 얼굴이 안 보여요.
오케이, 오케이. 여기 있어, 여기 있어.
네.
어.
도전.
더 보고 말아. 됐다.
일 대 일로.
야, 들어와.
어, 축구장에 있을 때랑 다른데?
어? 등지면은.
어? 아니, 이렇게 때리는 게 어딨어?
아니, 잠깐.
아니, 이건 기본적인 몸싸움이지.
아, 진짜 이게 기본적인 거야?
아, 원래 기본을 한 거야?
아니, 이렇게 하는 게 진짜.
그렇지.
진짜.
그렇지.
어? 아 이거 뒤에. 너무 많다. 오 너무 많다. 뒤에. 너무 많다. 오 너무 많다.
세 명 들어가면 뭐.
영철이 혼자서 한번 뺏어봐.
혼자 뺏어봐.
영철이 뺏을 수 있을 것 같아.
금방 뺐을 거야. 오. 오, 안 된다. 오. 야, 오. 야, 반칙. 와. 골대, 골대, 골대. 골대, 골대, 골대.
안 되는구나.
야, 근데 안 되겠어, 힘이. 오.
야.
아니, 몸싸움이.
너무 달라 보이는데요? 축구장하고 너무 달라 보이는데?
공을 갖다 줘, 이제. 벌써 좀 지친 것 같은데?
지쳤어. 아, 여기서부터 이제.
아, 여기.
아, 그래도 가까운 게 더 불리하지 않나?
근데 이게 아니, 이게 가까운 게 더 어려워.
또 모형 사과입니다. 진짜 사과가 아니라는 거.
그럼. 이거 서브를 넣는 거야, 여기서?
예. 아니 아니 서브는
맞추는 거 이게.
시작할까요?
오! 오! 대박.
우와. 야, 그래, 이거 한 번에. 어, 딱, 어, 딱 맞네. 오.
걔네들 진짜 빠르잖아.
아니, 진짜, 어.
얘네 진짜 너만 하더라.
뒤집어, 뒤집었어, 뒤집었어.
야, 근데 한 번에 맞추네, 진짜 이거를.
자, 오 미터.
손으로 이렇게 해도 힘든 건데, 그죠?
예.
야, 오 미터 바로 갑니다.
어. 아우, 땀나네.
와, 대박. 와.
야, 이게.
자, 팔 미터.
팔 미터.
여긴 멀다.
야, 멀다, 이거는.
이거는 어렵죠. 이건 어려워. 이건 어려워.
야.
자, 다시. 자, 팔 미터. 와.
몇 개가.
오, 스크린 떼짱.
야, 근데 이거를 맞춘다는 게 이해가 안 돼. 방금 이걸 차가지고 이거 한다고. 네. 지금 맞춘다고요.
이거. 형, 보호색 같아, 보호색. 너는 캐디는 안 되겠다.
그래.
백이 너무 크다.
그래, 골프 제가.
와, 근데 이게 진짜 어려워.
뒤에 나와주세요.
어, 나 박세리 선수 이거 내가 본다고? 대단한 거야. 아, 꿈만 같아.
자, 집중!
아, 이 된다고.
저기 뒤에서 하네. 저기 뒤에서 하네.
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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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고. 자, 이제 두 번째.
아니 이게 올리 중요치가 않고 올리 중요치가 않고
맞대?
팔 누나 이렇게 했다고 팔 이렇게 마셨어.
아니 근데 저, 저기 어 근데 넘어간다. 자 이제 두 개 남았어 세리.
야, 이제 어려운 어, 양 사이드 두 개가 남았습니다.
자 세리 세 번째.
저거 너무 저거 너무 어렵다. 낮아가지고.
어, 낮아가지고.
거리가 응, 거리가 맞추기가 아니 이게
정도 아니야 저 정도면? 이 정도 아니야 저 정도면?
아니 이게
저 정도면?
아니 이게
야, 아깝다.
아니 저 인형을 약간 왼쪽으로 당겨봐. 약간 왼쪽으로 놔.
아니, 됐다.
반대. 어 그렇지 그렇지.
차라리 그냥 요 요 요 이렇게 떨어지 버리게 이렇게.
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. 나 그거 안 돼.
서쳐 서쳐 떨어지게.
안 돼, 아니야.
거기 거기 거기.
아 운동했던 사람이 어째 그래.
오케이 거기 거기.
그럼 운동했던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비겁하니?
저 운동 그만둔 지 삼십 년 됐는데. 저 운동 그만둔 지 삼십 년 됐는데.
아, 이거 안 건드렸으면 맞았을 뻔했다.
자 세리.
어 나 수건 좀 줘요. 나 땀나.
어, 선풍기.
수건 수건.
수건 수건은
자, 괜찮죠 이제 좀.
박세리 선수 지금 인형 쓰러뜨리기 게임.
저기 저 감독님.
한번 해봐요.
땅치겠다.
해봐 해봐 해봐.
호동 형이 좀 해봐요.
그래 한번 해봐요.
호동 형
골프 잘 치신다며.
지금 누나 막 약간 화난 것 같은데? 지금 지금 누나 처음이랑 말투가 너무 갑자기 아니 갑자기 아, 해봐요.
왜 왜 왜?
해봐요. 어, 이거 맞추면 진짜 대박이다.
진짜.
진짜?
대박이다.
진짜 대박이지.
진짜?
나오세요. 자 갈게요 이제.
자 이제 촬영 들어갑니다.
건축하지.
이게, 이게 쉬운 게 아니네.
이 차 시기.
제
아, 좀,
제
아, 좀 죄송합니다.
누나 왜 이렇게 예민해졌어?
와 진짜 예민하다.
아니
아니 이만큼 더 어드밴티지가 싫은 거야.
아니 너무 예민해진 거 아니야?
와 우리
<laughs> 내가 선수 때는 이렇게 발설 잘 안 했는데 은퇴하고 나니까 자꾸 이게 나와.
뭐가 자꾸 나와?
저기가 나와. 성격.
그래 아까 강남이 얘기 들어보니까. 그지?
원래 진짜 포커페이스거든. 감정을 안 들켜.
아, 근데 저기 꼭지점을 계속 맞. 됐어! 저기 꼭지점을 계속 맞.
됐어! 됐어! 이제 왔어. 이제 왔어. 우와. 공중 공중. 공학과 공학과.
야 웃는다.
이게
세리 짱!
세리 요술을 보여줘 요술을. 야, 진짜. 원래 저 솔직히 팔십 개까지 할 수 있겠어?
하나 뺐어.
아 왜 그래 진짜.
도전을 해야지.
밥만 밥만 먹여주면 계속해.
아, 진짜?
아 왜냐면 이게 근데 막 움직이는 게 힘들 것 같은데.
아 왜 움직여? 그냥 여기다 위에 올려놓고 계속 가만히 있으면 되는데.
어이구. 안 돼. 진짜. 안 돼. 지금 하고 있는 거야? 그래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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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하자, 하자.
야, 나 어지러워해. 백 퍼센트 어지러워 조명 때문에.
시작된 거야? 어. 좋아, 좋아.
몇 개까지 해야 돼?
해봐, 해봐. 팔십 개.
아이고.
열다섯, 열여섯.
바보들.
야, 한 번은 실수, 실수한다니까.
이게 사람이 실수해.
실수해.
이게 조명 때문에.
아까 그거 하자. 쿠바, 쿠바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쿠바, 쿠바.
근데 신기한 게 팔이 어떻게 이게 일자로 이렇게 붙냐.
그러니까. 이게 왜냐면 한 육십 개 넘으면 그때 고비 와. 그럼.
무슨 고비가 와.
고비와 이거 조명 때문에.
아니, 왜냐면 이게 이제 승부에 도달하면 이게 고비가 와. 마흔?
벌써?
몇 개
이제 위기야, 위기. 이제 위기야, 위기.
무슨 위기야.
어어어어 위기다. 어어어 이제 위기.
눈 살짝 어지럽다, 어지럽다.
어, 드디어 지쳤어. 이제 지쳤어, 지쳤어. 이제 거의 오 세트야, 오 세트.
오, 이거 빨개진 거 봐.
퍼포먼스, 퍼포먼스, 똑같다, 퍼포먼스 좀. 아.
퍼포먼스.
퍼포먼스. 퍼포먼스.
이런 바보들. 아유.
너 위에 올릴 수 있어?
어?
너 위로?
내가 마지막 게 내가, 내가 마지막에 올려줄게. 세 개. 몇 개야, 뭐야? 이긴 거야?
지금 몇 개야?
이겼어?
아니, 아니, 안 이겼다고.
몇 개야?
이제 열한 개만 하면 돼.
오케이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
너 손 너무 빨간데 괜찮겠어?
여덟, 아프다.
그지?
아홉.
그럼 내려놔.
오랜만에 해서.
끝!
됐어? 이긴 거야?
아니, 아니 이긴 게 아니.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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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손
잠깐만, 앞머리 좀 빗고 시작하자.
야, 그 뭐야?